안녕하십니까, 문제적 중딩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문제적 중딩입니다.
뇌풀기 문제.
컴퓨터 키보드에 있는 에프 원부터 에프 십이까지의 버튼이, 버튼에서 F는 무슨 글자의 약자일까?
음, 이건 약간 상식 문제 아니야?
나 저 모르는데.
뭐 프론트?
나 항상 궁금했어. 뭔지.
F 프론트 뭐 플래시.
욕, 욕 아니지?
F로 시작하는 게.
그냥 찍어야 되는 것 같은데.
아,
<laughs> 일단은 한번 써보자면 프론트.
네. 플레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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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컴퓨터. 그러네.
오, 대박. 뭐, 뭐라고?
기능 많네.
오, 대박.
아니.
오.
오. 다음 이모티콘이 뜻하는 의미는 무엇일까? 기린, 자, 저기 귤, 부엉이, 개.
부엉이야? 올빼미 이런 거 아니야?
부엉이 아니야?
부엉이야?
부엉이 맞는 것 같은데? 어. 귤? 영어로 뭐지?
그 영어로 뭐지?
오렌지. 근데 꼭 영어일까?
와. 그것도 맞긴 해.
부엉이가 영어로 뭐야?
Owl 아니야, owl?
Owl.
Owl.
O로 시작하나?
O W L. 아닌가?
혹시 사자성어예요?
랩, 레코딩. 그것도 물어보면 대답 안 해줘, 나.
와, 진짜 오늘따라 말이 없으시네,
<laughs>
아,
방송부들.
사자성어.
디오디야? 디오 어? 저요. 굿, 굿 아니, 구인데.
아, 그러네.
뭐가? 뭐가? 왜, 뭐, 왜, 왜, 나 모르겠는데.
예.
아,
오, 똑똑해.
오. 생각보다 빨리 푸는데, 우리?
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? J, F, M, A, M.
정답.
어?
이거 그거잖아. J랑 M이야.
왜?
왜?
이거 달.
어?
달?
달 맨 앞에 아니야?
그게 뭐야?
아, 저 January, February, March,
아,
아.
April, May, June, July, August, September, October,
April, May, June, July, August, September, October, November,
November.
November.
December.
오!
오!
오, 대박!
와,
뭐야, 뭐야.
와. 우와.
아니, 아, 바, 바로, 바로, 바로 그게 된다고?
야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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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풀었는데?
야, 바로 이게 된다고?
미안해.
와, 이거를?
이건 좀 쉬웠어.
이 아홉 개의 점을 네 개의 직선으로 연결시켰다?
네 개의 직선?
어떻게 할 것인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뭐, 아.
정답. <laughs> 나 이거 하는 그거 아니야?
예?
오, 대박.
아, 나 맞아, 나 이거 봤었어. <laughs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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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정답! 우와!
와.
대박! 야, 왜 이렇게 빨리 맞춰?
아니 나도 이거 맞아, 나 이거 봤어, 이거 봤었어, 맞아.
얘 분량이 없어지겠는데?
제일 똑똑해.
미, 미안해. 좀 더 생각해볼 걸 그랬다.
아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사람과 있을 때는 여자가 되고 혼자 있을 때는 남자가 된다. 이거 뭘까요?
뭐야 이거? 어, 잠깐만.
사람과 있을 땐 여자가 되고 혼자 있을 땐 남자가 된다?
해봐야겠다. 정답. 오케이,
정 나왔어, 정 나왔어요. 야, 진짜 맞아?
확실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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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실해.
맞아? 맞는 거야? 확실해?
그러니까 먼저 사람이랑 같이 있을 때는 사람이 하고 지압이 문자 써가지고 얘가 A고 해서 부인 여자.
오, 오, 오,
아, 그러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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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.
그리고 얘 없이 그냥 혼자 있을 때는 지압이 문자니까 아버지니까 남자 해서
오, 와, 야, 이거 맞잖아, 맞잖아, 맞잖아.
정답!
와!
대박! 와, 역시 에이스, 역시 에이스.
와!
역시 야, 저 와해 역시.
와, 진짜 대박, 진짜 대박이다.
와! 와, 우리 몇 분 걸렸지?
어떻게, 야, 어떻게, 어떻게 생각을 한 거야?
와, 이 삼십 분 걸렸어, 진짜.
어떻게 생각한 거야?
이걸 어떻게 생각한 거야?
아니, 아까 부인이라고 하길래 부인 하니까 이게 딱 들어갔더라고.
꼬잉? 와, 진짜 미쳤네. 진짜 대박이다.
와, 이겼다.
역시 너는 받아먹는 와, 대박이야.
와! 이번 촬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문제적 중딩이었습니다.
지금까지 문제적 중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